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화창한 좋은 날씨 주시고 또 우리 명절 지나고 나서, 추석 명절 지나고 나서 여전히 이제 화창한 좋은 날씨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우리 하나님께 한번 다시 같이 우리가 할렐루야로 영광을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큰 영광을 받아주시기 원합니다. 오늘은 고린도후서 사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영광스럽게 이루어질 일, 영광스럽게 이루어질 이런 제목으로 우리가 같이 은혜를 받기를 원하고, 우리 난빛만나에 나가고 또 이제 난빛만나 유튜브에 나가는 이제 그 소타이틀이 있는데, 이것은 영광스럽게 될 한국교회, 영광스럽게 될 한국교회. 한국교회가 하도 시달림을 많이 받아서 좀 용기가 격려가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예, 어려운데 자꾸 너 어려워라 어려워 이러는 것보다는 우리가 영광스럽게 될 한국교회 용기와 소망을 같이 드리기를 원합니다. 우리 지난주 말씀 제목 한번 다시 기억하죠? 무엇이었죠? 예, 영원한 기초 축복, 기초 축복이 있었죠. 오늘 말씀 제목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영광스럽게 이루어질 일, 영광스럽게 이루어질 일. 어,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덮어주시는 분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예수님을 어떻게 보면 이제 옷 입는다고 할 수가 있어요. 이제 예수님을 옷 입는데 그냥 옷 입는 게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엄청난 것이 우리에게 옷 입혀지는 거죠. 그것이 천국입니다. 하나님 나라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와서 우리를 덮어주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어, 물론 형체를 갖고 계시고 어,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다 부활하신 분이니까 우리가 구체적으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형체적으로도 만날 수 있지만은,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동시에 무소부재하신 영이신 하나님이 그분의 본체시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이신 우리 예수님, 천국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이제 덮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으로 덮는다 이런 표현을 이제 하는 것인데, 고린도후서 오 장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참으로 우리가 여기 있어, 우리 이제 성도들이죠. 바울 사도를 비롯한 성도들이 우리가 여기 있어, 이 세상에 있어 탄식하며, 우리 탄식할 일이 많죠. <laughs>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울 때는 탄식을 합니다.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라.
하늘로부터는 우리 처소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데 하나님 나라 안에 우리의 집이 또 있는 거죠. 예수님은 그 집을 준비하러 가신 것입니다. 근데 우리의 처소의 근본은 예수 그리스도죠. 우리는 몸의 지체로서 우리의 머리가 되시고 우리의 몸 전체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보호, 예수님의 은혜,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어떤 격려, 도우심, 이 모든 게 다 이제 그 아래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은혜를 입는다, 아, 이렇게 권능을 입는다, 이건 다 이제 그 안에 있는 여러 표현들이고, 전체적으로는 예수님과 하나님 아버지 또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이제 옷 입는, 예, 정말 놀라운 일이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 꽃섬 출애굽교회가 이제 오늘로 십 주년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천십 년 시월 삼일 개천절인 때가 주일이었고, 우리 이제 그때 자그마하게 모여서 하나님 앞에 이제 설립 예배를 이제 드리고, 우리 난지도에 대한, 이 꽃섬에 대한, 이제 이런 어떤 그런 여기를 중심으로 하는 이제 선교 도시가 되어져서 세계 선교하고 또 북한 선교하고 이런 모든 꿈을 갖고 우리 교회가 이제 출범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오늘은 우리가 이제 일, 어, 일 차 예배로 하나님 앞에 이제 비전 칠십, 칠 년 기도 운동을 선포도, 교회적으로 선포도 하면서, 예, 동시에 헌신 예배로 오늘 하나님 앞에 이제 드리고, 이제 십일월 일일 날, 주일날, 이제 한 달 후 십일월 일일 주일에 우리가 이제 이 차로 하나님 앞에 감사 예배 겸 임직 예배를 이제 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 한 달이 우리 교회로는 어, 십 주년 기념의 달이라고도 할 수 있고, 예, 동시에 이제 한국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섬겨야 될 것인지 이것을 다시 한번 우리 마음에 다짐하는 일이고, 내일서부터 이제 사십 일 기도, 추수감사절 때까지 사십 일 기도를 하면서 그 칠 년 기도의 어떤 첫 출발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 비전 칠십, 칠 년 기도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만은, 어, 비전 칠십은 이제 이천십오 년 광복, 어, 칠십 주년 기념의 달에 일월에 한국장로교 총연합회가, 어, 향후 칠십 년을 향한, 어, 비전을 이제 선포를 한 것이 비전 칠십이죠. 그 비전 칠십에 따라서 기도 제목이 매 금요일마다 아홉 시에 이제 기도 제목이 이제 문자로 전해지면 또 같이들, 어, 기도하는 이제, 에, 오천 기도단 기도 운동이 있습니다. 에, 그리고 이제 칠 년 기도는 이제 천구백칠 년 평양 대부흥을 중심으로 하는 이제, 에, 그 전후에 한국교회 대부흥 운동을 이천이십칠 년 백이십 주년 되는 때 기념도 하고, 어, 그리고 그때가 또 종교개혁 오백십 주년이 되니까 시월 달에 그때까지 해서 이제 칠 년 동안 우리가 모든 한번, 어, 개인적인, 교회적인, 예, 한국 거교회적인 기도를 우리가 드리면서, 어, 홍해도 열리고 하나님께서 놀라운 권능의 역사가 우리나라에 임하고 한국교회가 정말 빛을 발하고, 어, 주의 종들이 목회하시고 하는 모든 데도 힘이 더하고 성도들도 그러하고 이런 이제, 에, 기도 가운데 특별히 우리 북한에, 에, 이뤄진, 에, 교회들을 회복하자. 어, 우리 북한에, 에, 지금 한 사천칠백칠십여 마을이 있다고 이제, 예, 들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 마을에 한 교회를 생각하면 이제 오천 교회. 그래서 이제 북한의 오천 교회를 재건하고 또는 개척을 하자. 그리고 그 일을 위해서 오천 교회가 담당을 하자. 어, 그러면 더 많은 교회들이 또 담당하고. 근데 일단 그렇게 해서 이제, 에, 우리 오천 교회 내진 한 만 교회 하나님 앞에서 정말 헌신하는 이런 그, 어, 기간을 갖자 하는 게 이제 칠 년 기도 운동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모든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 정말 기도하면서 우리 한국교회를 위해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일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믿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정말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할 그런 우리 한국교회, 우리, 에, 꽃섬 출애굽교회만이 아니고 우리 한국교회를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는 거기에 한 부분이니까 한국교회, 어, 정말 영광스럽게 한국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질, 또 한국교회가 영광스럽게 될 그 미래가 있다고 믿는 것입니다. 에, 그 첫째가 바로 부활의 열매로 함께 하나님께 영광이 될 것이다. 부활의 열매로 한번 같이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부활의 열매로 함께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 자, 오늘 본문에 십사 절에 예수와 함께라는 말씀이 나와요. 예, 고린도후서 사 장 십사 절에 예수와 함께, 이 예수와 함께라는 말씀이 우리에게 이제 나오는데, 우리는 은혜를 받아도 우리가 사명을 감당해도 절대로 혼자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시작해도 그것은 많은, 어, 교회 성도들과 또 주의 종들과 함께 하려고 하는 부분, 부분의 일을 이제 하는 것이 되겠죠. 어, 제가, 어, 제 친구가 있는데, 제가 이제 고등학, 중학교, 고등학교 같이 다닌 친구고, 예, 그런 친구입니다. 근데 저희 가장 오래된 친구의 하나죠. 중마고라고 할 수 있는데, 어렸을 때 이제 만화도 같이 보러 다니고 뭐 이러던 친구인데, 그 친구가, 어, 제가 이제 오랫동안 기도하는 친구예요. 근데 이제 불교 신앙을, 에, 그동안 이제 갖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늘 기도를 하고 그러는데, 그 친구가 이제 저한테 그 <clears throat> 이제 어저께 밤에 이제 문자를 보내왔어요. 문자를 보내왔는데 뭐라고 문자를 보내왔는 거 제가 이제 한 시간 후쯤 문자를 봤는데, 꽃섬 출애굽교회 창립 십 주년을 축하합니다. 제가 말을 안 했는데, 예, 전에 우리 축제도 오고 그래서 아는 것 같아요. 또 우리 그, 어, 기념 예배 때도 오고, 어, 직접 찾아뵙고 축하드리지 못한 부실을 용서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총으로 오목사 계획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기도드립니다. 하고 그 친구가 <laughs> 문자를 보내와서 제가 그걸 받고 너무 감사해가지고 바로 이제 답을 했더니 또 답이 오고 이제 그랬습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신앙, 하나님 나라의 은혜 축복을 누가 함께 한다고 할 때 얼마나 기뻐요. 저도 너무 마음이 기쁘더라고요. 그렇게 이런 일은 기쁜 것입니다. 우리 에, 오늘 본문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제 십사 절, 어, 십오 절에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시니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요 함께라는 말이 나오죠. 예수와 함께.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시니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부활을 말하죠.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라. 너희는 고린도 교회와 이 말씀을 듣는 우리 한국교회 모두를 말하겠죠. 이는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킹 제임스 버전, 그 버전의 영어 성경은 이 부분에 있어서 그 앞에 서게 하신다는 그 표현을 영어로 present 한다고 표현했어요. Present. 어, 어, present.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가 보통 프레젠테이션이라는 말을 쓰잖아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시키시고 우리를 또 부활시키시고 잃었던 죽었던 사람들을 다시 살리는 부활의 권능으로 일으키시는 모든 것은 하나님의 프레젠테이션이란 말이죠. 하나님 프레젠테이션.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 앞에 많은 하나님의 교회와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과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를 프레젠테이션을 하시는 일이라 이 말이에요. 이 말씀이. 그리고 이 일은 따라서 단지 바울 사도 일행을 살리는 것이라든지 어, 또 고린도 교회만 살린다든지 이런 의미가 아니라 이 말씀은 다 너희를 위하는 것이에요. 너희라고 할 때는 그 이 말씀 받는 고린도 교회 안에는 우리가 들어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모두 한 세계에 있는 교회 너희들 모두를 위한 것이다, 이런 말씀이죠. 이 은혜는, 함께 사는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는 사는 은혜는 바울이나 고린도 교회만이 아니라 너희 모든 이 말씀을 듣는 너희 모든 성도들에게 이 일이 임한다 이거죠. 하나님의 놀라운 부활의 권능의 프레젠테이션이 임하게 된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부활의 자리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서는 일이 있는데 이 일이 우리 교회도 있고 한국교회에 있다. 지금 한국교회에 많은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지만은 반드시 우리 한국교회는 부활의 영광된 자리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초대교회와 함께, 그리고 우리 모두 함께 설 것이고, 반드시 한국교회는 놀란 부활의 영광의 모습으로 분명히 저는 믿기를 칠 년 우리가 기도드리는 그 어느 기간에 한국교회는 매우 영광스러운 교회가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과거에 우리가 막 한국교회 부흥에서 나타나는 영광하고는 또 다른 차원이 될 거예요. 굉장히 저는 하나님 앞에서 한국교회는 거룩한 변화를 오게, 에, 만나게 될 것이다. 그래서 두 번째 우리가 생각하는 말씀이 한번 따라서 해보죠. 거룩한 변화로 함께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 한국교회 하나님이 주시려고 하는, 이제 앞으로 칠 년, 칠십 년 하나님께서 우리 한국에 주시려고 하는 가장 중요한 것은 거룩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믿음도 있죠, 사랑도 있죠, 다 있는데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것은 깨끗하고 거룩한 것이다. 그렇죠? 그걸 하나님 한국교회 주시려고 한국교회가 지금 연단을 받고 있는 거예요. 십육 절 십칠 절에 말씀하기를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할 필요가 없어요. 어려움을 당해도 왜 이 한국교회가 이런 일을 겪나, 왜 코로나가 왜 교회에도 어려움을 주나, 뭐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 하나님은 먼저 심판과 징계를 할 때는 교회에 먼저 하신다 그랬어요. 하나님 백성들에게, 하나님 집에 먼저 하신다 그랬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그 심판이 얼마나 위중하겠느냐, 이런 말씀을 경고를 하는 거죠. 아, 지금 교회가 어려움을 겪으니까 교회 너희들 잘 됐다, 이렇게 절대로 할 수 없는 게 이 다음 순서의 무게는 엄청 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그걸 지나게 되겠죠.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지도다. 하나님의 목적은 우리의 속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우리가 받는 환난이 길어 보여도 잠깐이고, 그리고 환난이 무거워 보여도 가볍다. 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죠. 마태복음 십일 장에 있는 말씀대로 우리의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계시기 때문에 그 환난에 경한 것이 되는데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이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라. 그것이 무엇입니까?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거룩한 나라가 되는 것이다. 우리는 거룩한 나라이지만 거룩한 나라가 되고 우리나라가 거룩한 나라가 되는, 그래서 우리 한국교회가 거룩한 나라가 되고 우리 대한민국이 거룩한 나라가 되는 게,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연단을 주시는 매우 중요한 이유란 말이죠. 과거에 우리가 과거에 해방전이나 육이오 뭐 그 이런 또 그런 걸 와고 남한에서 우리가 핍박을 느낀다, 교회가 박해를 당하는 것 같다, 그런 적이 없었어요. 그런데 우리 한국교회가 여러 가지로 어려움을 좀 겪고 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은 역사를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 유튜브를 잠깐 보다 보니까 그게 한 태국 같아요. 왜냐하면 짜바이 짜바이, 그래서 내가 짜바이라는 말을 몰라서 그 이제 어, 유튜브에서 좀 글자를 찾아보니까 사전으로 이게 태국말 같더라고요. 그때 태국말에서 아 좋아 좋아 이런 말인데 뭔가 하면은 이게 운하가 있는데 운하의 급류에 강아지가, 급류의 폭포가 떨어지는 거기에 강아지가 있는 거예요, 이게. 그런데 사람들이 그 벽 위에서 저걸 어떻게 하나 할 때 한 사람이 벽 타고 내려와 가지고 강아지를 건져 갔는데 올라가지를 못하는 게 높으니까. 그러니까 그 위에서 사람들이 남자들 세 명이서 서로 붙들어주면서 인간 사슬에 내려오는데 딱 한 사람만큼의 분량의 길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는 때에 그래서 위험한 상태인데 남자가 하나 쫓아오는 거죠. 와서 그 사람이 가세하면서 이게 길이가 돼가지고 인간 사슬의 길이가 돼서 강아지를 건져서 올리는 거예요. 그 한 사람, 그 예수 그리스도신 거예요. 우리 인생의 그 한 사람, 바로 우리 교회도 되고 여러분도 되고 한국교회가 되는 거죠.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런 역사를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지금 대한민국에, 우리의 나라에 딱 필요한 그 한 사람이 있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예수님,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하는 예수님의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한국교회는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위해서 한국교회와 나라를 거룩하게 만들기 위한 그 한 사람으로, 그 한 교회로 우리가 앞으로 칠 년 동안 기도하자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가리워졌던 성취로 함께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 한번 기도 같이 따라서 해볼까요? 가리워졌던 성취로 함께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의 역사는 눈에 다 보이질 않습니다. 그리고 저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다시 한번 제가 깨닫는 것이 있었는데요. 우리가 칠 년 기도를 한다 할 때 가시적으로 나타나는 것을 기도를 합니다. 우리가 다 그러잖아요. 저도 그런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려고 하시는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게 더 엄청 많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이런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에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왜? 우리 속에 있는 영혼의, 우리 속에 있는 속사람이 새로져. 겉사람은 낡아지고 겉에 일던 건물은 낡아지고 겉에 이루어진 성과는 때가 되면 지나가고, 그러지만은 우리의 영혼의 속사람이 날로 새로지면서 거룩해지는데 이 모든 것을 포함하는 그 세계가, 영적인 세계가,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세계가 엄청나게 성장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꽃섬출애굽교회 작죠? 한국교회 곳곳에 많은 교회들은 작습니다. 큰 교회들도 있고 작은 교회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렇지만은 사실은 그 모든 전체 속에서 이루어지는 역사는 우리가 씨를 뿌리고 우리가 기도한 그 모든 게 결과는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일들이 일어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가시적으로는 안 보이는데 엄청난 일이 우리의 기도와 전도와 선교로 일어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육 절에 바울 사도가 증거하기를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이 아무것도 아니란 말은 가치가 없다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 모든 일에 비해서 우리가 우리 자신이나 우리가 이룬 일이 가시적으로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그게 아무것도 아닐 만큼 엄청난 역사가 나타나는데 그 역사의 주인공은 하나님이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생각은, 제가 그런 생각해 봤어요. 생각은 믿음을 만들고 믿음은 현실을 만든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프레젠테이션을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가 기도하면, 오늘부터 우리가 기도하고 한국교회도 기도하고 기도할 때 우리들이 눈으로 보이는, 겉으로 보이는 것이 얼마 안 된다고 절대 실망할 필요가 없고, 보이지 않는 일에 엄청난 것이 언제 나타나는가, 다 그것이 드러날 것은 천국에서 하나님 보좌 앞에 섰을 때 다 나타날 거예요. 야, 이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나하고 관계가 있단 말인가, 이렇게 말하는 그 역사가 그때 이루어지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 십 주년에 또 우리 한국교회가 어, 앞으로의 칠 년 후를 향해 나갈 때 하나님 앞에서 이 놀라운 영광의 역사 속에서 정말 깜짝 놀랄 그런 눈에 보이지 않는 엄청난 축복의 역사 우리 한국교회에 임하여서 하나님이 영광스럽게 이루시는 일을 놓고 같이 기뻐하는 역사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우리는 기도하면서도 가시적인 일을 많이 생각합니다. 눈에 보이는 일들이 또 일어나야 되고 눈에 보이는 변화들이 일어나야 되겠고 우리나라가 그렇게 복음으로 통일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는 세계의 일은 너무나도 큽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일을 바라보며 우리가 용기를 갖고 눈에 보이는 것이 미약해도 하나님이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엄청난 일들을 이루고 계신다는 것을 믿고 우리 한국교회가, 개척교회들이, 연약한 교회들이 저 북녘 땅을 바라보면서도 용기를 갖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앞으로의 칠 년을 향해 또 칠십 년을 향해 새 출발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